일단 1차 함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저 뒤에 그래프의 성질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관계까지 지금 계속 연결되는 내용이거든.
네.
연결되는 내용이라서 조금 꼼꼼하게 공부를 해둬야 돼. 그래서 일단은 모르는 거 먼저 보고 그리고 뒤에 거 넘어가보도록 합시다. 넘겨서 지금 첫 번째 별표는 5번이거든.
네.
5번은 뭘 모르겠던가요?
5번이요.
며칠이지? 7월 19일이지.
5번. 네.
뭘 모르겠던가요?
그,
문제를 그렇게 성의 없이 보면 안 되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Fx가 x분의 a래.
네.
그럼 f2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X에 2를 대
그러니까 그래서
2분의 A.
이게 얼마라고?
그게
어. 뭐 칠판에 적어놨는데 또 그게 이러고 있어. F2가 얼마라잖아.
F 2는 4.
그래. 그럼 2분의 A가 얼마란 얘기야?
4요.
그럼 A는 얼마란 얘기야?
A 8이요.
즉 fx가 x분의 8이다. 맞나?
네.
그럼 fa 플러스 4라는 거는 a가 얼마야?
A가 8.
그러면 결국 f 얼마란 얘기야?
12요.
라는 얘기는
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네.
Fx가 뭔데?
Fx 12.
Fx가 뭐라 그랬어?
F fx가 x 8.
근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F12는
12분의 8.
뭐 이렇게 오래 걸리나? 그래서 약분하면은 뭐 이게 모를 일인가?
아닌데요.
문제를 꼼꼼하게 안 봐서 그래.
네.
어? 문제 읽고 생각하고 풀어야지. 좀 숙제도 밀리고 이러니까 대충대충 풀어가지고 갖고 오니까 대충대충 하니까 계속 모르네. 14번 봐봐 문제. 14번은 뭘 모르나?
14번이요.
응.
이거.
그러니까 네가 연습장에 그걸 다 정리가 돼 있어야 돼. 연습장에 뭐 했어?
네.
뭐 어떻게 푸는 거야 도대체? 지금 계산식 나오고 이런 거는 연습장에 정돈해가지고 풀어라고. F6이 마이너스 7이래. 그럼 식 어떻게 세울 거야?
네? 아니, 잠시만요.
응. 뭘 그걸 열심히 봐. 칠판에 다 적어놨는데.
Fx는
응. 아 그러니까 F6이 마이너스 7이래. 그럼 식 어떻게 세워?
F 아니
뭐 이렇게 오래 걸려? fx가 뭔데?
F X A X 플러스 B요.
그럼 F6은
6A.
6a예요?
6A 플러스 B.
그럼 6a 플러스 b가 얼마다?
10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f-4가 13이래. 그럼 쟤는 어떻게 해?
마이너스 4A 플러스 B는 13.
이렇게 하면 ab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려운 거 없어요 거기에. 어? 문제 좀 읽고 생각 좀 해요. 몇 페이지야? 144페이지 42번. 42번 뭘 모르겠던 거야?
42번.
응.
뭘로? 문제를 보고 풀긴 해요?
아니요.
아마도 아닌 것 같은데.
네.
왜냐면 41번 문제랑 똑같은 거거든? 근데 41번은 빈칸 채우기니까 빈칸을 채워놓고 똑같이 밑에 거 풀면 되는데 안 풀었어.
네.
41번에 어떻게 풀었어?
41번이요.
어. 어떻게 풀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왜 잘 몰라요? 누가 풀었는데?
저번에 선생님한테
어, 그러니까 누가 풀었는데?
물어봤어요. 제가요.
근데 왜 몰라? 거기 심지어 다 적혀있어. 거기 뭐라 적혀있냐면 기울기는 뭐라 적혀있어?
3 빼기 1.
아니, 그 앞에 위에 봐봐. 기울기는
A, X의 증가량, X 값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그런 거 읽어보고 뭐 배웠나 생각해보고 풀어요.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자, 이 1차 함수에서 기울기 얼마예요?
기울기요.
어.
기울기.
요게 기울기지.
네.
기억이 안 나면 영상을 뭐 배웠나 다시 봐야 되는데 봐요, 안 봐요?
안 봐요.
아우, 자랑해요. 지금 x값이 얼마에서 얼마로 증가했어? 칠판에 적어놨어. 뭘 자꾸 책 봐.
3에서 6이요.
X 증가량 얼마야? 그럼 뭐 그렇게 생각해?
6 빼기 3이요. 3이요.
3에서 6으로 증가했으면 얼마 증가했는지 몰라?
알아요.
그걸 생각을 해라. 뭘 자꾸 볼라 하지 말고. 물론 뭘 자꾸 보게 되지. 왜? 난 아무것도 아는 게 없거든. 그러니까 생각조차 안 하려 그래. 악순환 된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 일단은 생각부터 해. 일단 보이는 것부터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3에서 6으로 증가했으니까 당연히 3이 증가한 거야.
네.
그걸 수식으로 얘기하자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나중에 뭐라 그러냐면 이제 x2-x1 이래요.
네.
그럼 y 증가량 얼마인지 모르겠어.
네.
맞지?
네.
근데 이거 해가지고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4요.
3분의 네모, 즉 3분의 y 증가량이 마이너스 4 나와야 되니까 y 증가량은 얼마여야 되겠다?
마이너스 12.
어려울 일인가?
아니요.
아무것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풀고 그러고 있으면 돼, 안 돼?
네.
도대체 뭘 풀겠다는 거야, 이 인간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뭐 그래프도 안 그리고 여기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뒤에 4번 146페이지 4번. 뭘 모르겠는데? 뭘 모르는지도 모르겠지?
네.
맛이 갔지 지금? 반성해라.
네.
공부를 누가 이렇게 해. 자, 요 1차 함수가 있는데 이 그래프가 요 점도 지나고 요 점도 지난대.
네.
그럼 요 점을 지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야?
네.
요 점을 지난다. 무슨 얘기야? 이 그래프가 있어 이렇게.
네.
그 위에 이 점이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럼 이게 무슨 얘기야? 넣으면 성립해야 돼. 넣어봐봐.
5는 마이너스 4a 플러스 7이
나왔나?
나와요.
이란 얘기지. 얘도 지난대. 그럼 쟤는 어떻게 해?
이거 대입해줘요. 10은 2분의 1b 플러스 7.
맞아 아니야?
맞아요.
모를 일이야 이게.
맞아요.
뭘 풀고 있다는 얘기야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뭘 풀고 있다는 얘기지? 25번. 25번은 뭘 모르겠나?
심지어 1, 2, 3 해가지고 순서대로 니 보고 뭘 시키고 있어.
네.
해봤어, 안 해봤어?
안 해봤어요.
AB의 기울기 구하래.
네.
기울기는 뭐 분의 뭐?
X 값 증가량 분의 Y 값 증가량.
X 증가량 얼마?
X 증가량 4.
물론 뭐 수식으로 쓰면은 이렇게 쓸 수는 있겠지.
네.
Y 증가량은?
4.
그러면 AB 기울기가 얼마란 얘기야?
1.
이거 뭐 못 구해서 별표 칠 일이야 지금?
아니요.
푸시고자 하는 의욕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뭐 구하래?
BC 기울기를 A의 식으로 나타내시오.
BC 기울기 어떻게 구해? 뭐 이렇게 오래 걸려?
그 5 아니지, 6 빼기 1분의 8AA.
왜 여기서 여기 빼놓고 X는? 왜 Y는 여기서 여길 빼지? 아니?
네.
왜 X는 여기서 이걸 빼고 Y는 여기서 이걸 빼는데? 어? 왜 그래? 선생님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아, 알겠어요.
다시 BC 기울기.
5분의 A 마이너스 8.
그래서 A 값 구하래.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걔가 1, 1.
A는 얼마야?
A는 3.
네? 지금 이거 터질라 그래.
아, 11.
얼마?
11.
뭐라고?
아, 13. 이요.
혼 빠졌지 지금? 맞아 아니야?
네.
뇌가 퇴화됐어 지금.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도 못해.
네.
밑에 거 똑같이 하면 되겠지.
네.
뒤에 넘겨봐봐. 28번. 28번은 뭘 모르겠어?
28번이요.
뭘 모르는지도 모르겠지?
네.
앞에서 여기서 x절편 y절편 구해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걸 했는데 모르겠다. 죽을래? 그래서 y절편 얼마야 지금?
Y 6이요.
얘가 y절편이야.
네.
y절편이 뭔데?
Y 절편이요. Y 축에서
이 그래프가 이 y축과 만나는
맞는 만나는
뭐? 점에
점에 그
y가 y좌표 그럼 6이야.
Y 값이
x좌표는
0이요.
2잖아.
네.
그래서 x에 0 넣어서 나오는 값이 y절편에서 이 뒷부분이 y절편이 되는 거지. X에 0 넣으면 이거 없어지니까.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마찬가지 원리로 x절편 어떻게 구해?
Y에 0 넣어서
즉 요점 좌표가 뭐다?
마이너스 5.0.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네.
대체 푸시겠다는 얘기야, 마시겠다는 얘기야, 문제를. 이놈 새끼야. 어?
네.
푸시겠다는 얘기야, 마시겠다는 얘기야? 마시겠다는 얘기인 거 같지?
네.
아주 엉망진창으로 숙제를 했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렇게 엉망진창인 게 선생님이 자꾸 책에 못 풀게 하는 거야. 알겠나?
네.
연습장에 예쁘게 써서 풀어라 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 33번 문제 읽어봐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5의 그래프와 x축, y축의 교점을 각각 AB라 하자. 삼각형 AOB의 넓이가 11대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삼각형 AOB의 넓이 어떻게 구해?
2분의 1 아, 2 그,
그, 저, 어, 뭐.
선, 선분 AO 곱하기 선분 BO.
근데 여기서 이제 선분 AO, BO 중에 누구를 알 수 있어 지금?
AB요.
AB는 모르지 뭐. AB를 어떻게 알아 네가?
여기서요.
어. 지금 요거 둘 중에 알 수 있는 게 한 개가 있어. 뭘 알 수 있어?
B BO요.
BO 길이 얼만데?
잘 모르겠어요.
왜 모르는데? 점 B 좌표 얼마야?
혹시 앞에요. 0.
0점이 어딨어 임마.
아니 0,5요.
0, 왜 모르는데 이 길이를?
5요.
이거 모를 일이야 이게.
아니요.
남 놓고 기역자도 몰라? 그렇다는 얘기는 했는 게 얼마다?
이게 12요.
맞나?
네.
즉, 이 길이가 4다.
네.
그럼 요점 좌표가 얼마다?
4,0.
죽을래?
네. 아, 마이너스 4,0.
맞나?
네.
그럼 이제 A 어떻게 구해?
A요.
어.
대입해서 5는
죽을래? 그 5는이 왜 나와 갑자기? 대입할 거라며 y 얼마 넣을 건데?
Y에 5요.
Y 5를 왜 넣어? 이게 4, 마이너스 4,5야?
아니,
대입할 거라며. 뭘 대입하겠다는 얘기야? 얘를 대입하겠다는 얘기야?
아니요. 아,
얘를 왜 대입해? 어차피 여기 넣으면 0, A 없어지는데.
네.
빨리.
Y는
Y가 얼만데 지금?
마이너스 4A 플러스 5.
마이너스 4A 플러스 5. 뭐? 뭐? Y에 0 안 넣어?
아,
아? 정신 못 차리지. 맛이 갔어. 너무 오래 놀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아, 숙제하는 것만 봐도 안다고. 내가 정신을 차리고 있나 못 차리고 있나. 아니 이 새끼야.
네.
차리고 있나 못 차리고 있나 이게 딱 보면 안다고. 자, 154페이지는 아직 안 풀었는데 뭐 몇 개만 볼까? 1번 문제 읽어봐봐.
1차함수 y는 3x 플러스 2의 그래프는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다.
뭐 이걸 내가 설명해 줄 가치가 있나?
아니요.
기울기가 얼만데 지금?
기울기 3이요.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이거 내가 설명해야 돼?
아니요.
설명할 거 없지?
네.
생각해라, 알겠지?
네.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지. 양수잖아.
네.
그러면 양수면은 선생님이 그래프가 어느 쪽으로 가는 그래프가 나온다 했어?
오른쪽 위요.
그렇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랬을 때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어떻게 돼?
증가요.
뭐 이런 거는 네가 생각을 해서 풀어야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뒤에 그것도 마찬가지야. 그래프가 평행, 일치 이런 게 있지.
네.
그래프가 평행하려면 어때야 돼?
평행하려면요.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달라야 돼요.
기울기라는 게 어떻게 기우뚱하냐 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니까 기울기가 똑같으면 똑같이 기우뚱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얘랑 얘랑 평행하려면 A가 얼마여야 된다?
6이요.
근데 만약에 이것까지 같아 봐봐.
네.
그럼 똑같은 식이잖아.
네.
그럼 그래프가 똑같이 나오겠지? 그럴 땐 일치한다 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네가 열심히 푸셔야 돼. 뒤에 161페이지 1번 문제 읽어봐봐.
기울기가 마이너스 7이고 y절편이 2인 직선.
그럼 함수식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7x 플러스 2.
뭐 이거 설명할 게 있어?
없어요.
이런 내용이야 전부 다.
네.
내용이 필요한 건 다 배웠단 말이야.
네.
뭐 예를 들어서 뒷페이지 162페이지 11번 봐봐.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고 싶대.
네.
그럼 일단 이 두 점으로 뭐부터 구할 수 있어? 뭐부터 구할 수 있어? 기울기부터 구할 수 있잖아.
네.
기울기 뭐분의 뭐?
X 값의 증가량 분의 Y 값의 증가량.
X 증가량 얼마야 지금?
2요.
Y 증가량은?
Y 증가량 4요.
저 기울기가 얼마란 얘기야?
2요.
그럼 일단은 기울기 구했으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이 뒤에 모르니까 그냥 B라 적어놔.
네. 네.
기본형이 y는 ax 플러스 b잖아, 그지?
네.
적어놓고 뭐 하나 집어넣으면 여기 지난다 했으니까 넣어서 성립해야 되겠지.
네.
B값도 나오겠지.
네.
그러면 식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가 배워야 되는 거는 다 배웠어. 그러면 네가 문제를 읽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이 파트 남은 숙제. 네가 해야 되는 거. 알겠지? 154페이지, 155페이지, 156페이지 하고 161페이지, 162페이지를 지금 풀어보도록 하자. 그래야 또 나머지 이제 숙제를 하겠지.